할렐루야. 삶의 자리로 초대오신 여의도 직할성전 성도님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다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봉독하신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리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이 고난받는 것을 당연하게 말씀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하셨습니다. 또 고통을 당하면 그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셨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고난, 고통은 누구나 당할 수 있는 고통을 말하는 것이 아니며 바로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당하는 고통과 어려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엄청난 고난을 당하는 대표적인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을 보면 그러한 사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는 매를 수도 없이 많이 맞았습니다. 옥에 수차례 갇혔습니다. 돌로 맞아 죽을 뻔하였고 타고 가던 배가 세 번씩이나 파손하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 먹는 문제, 자는 문제, 입는 문제 등으로 인해 고난을 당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당한 고난은 다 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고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삼십칠 절에서 당당하게 큰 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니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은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사도 바울의 확신에 찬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결국 넉넉히 이긴다는 승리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갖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입니다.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여기에 은혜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을 알면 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이 말씀에는 심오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위하여 반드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참으로 나를 위하시는가입니다. 이 물음에 대하여 예라고 대답한다면 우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사람의 판단으로 인해 상처도 받지 않으며 어떠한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하여 어떤 의심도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아무것도 우리를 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세상의 천만인이 우리를 다 둘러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물을 다스리며 만물을 봉족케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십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승리를 주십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반석이 되시며 요새가 되시며 환난 날에 도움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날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권능으로 승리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어떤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는 우리 이 시간 말씀 받은 에 감사하여서 또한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여의도 직할성전을 위해서 당회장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가지고 있는 문제를 놓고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이 모든 것 가운데 날마다 넉넉히 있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는 길을 도와주시고 지경을 펴주시고 날마다 주의 뜻 가운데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환난에 도움 되시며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절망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권능으로 승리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모든 염려 걱정 의심을 떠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시는 평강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평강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가오는 모든 염려 걱정 의심은 벗어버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과 권능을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믿음의 가정 가운데 닫혀있던 한 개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그 모든 가는 길마다 형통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모든 질병 연약한 것 하나님 만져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옵소서. 육신의 모든 질병 연약한 것 깨끗하게 치료받을지어다. 나음입을지어다. 강건하게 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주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우리 와레가스 이리기리 와레가스 이리와레가스 와레가스 해주시고 위의 말씀으로 주의 권능으로 다스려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